저희 팀 이름이 덤앤더머예요. 왜냐하면 늘 하나님 앞에 부족한 사람으로서 늘 낮아진 마음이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저 혼자 지었어요. <laughs> 저희가 믿음 생활 시작한 지 한 20년 넘어가는 것 같은데 훨씬 넘었는데 제가 요즘 드는 생각이 믿음의 꼼대가 되어간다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. 막 따지고 막 오만해지고 교만해지고 그 마음이 완악해진다고나 할까? 그래서 좀 더 낮아진 마음으로 제가 기타는 한 번도 여기서 안 해봤어요. <laughs> 그래서 엄청 떨리고 아마 못 칠 거예요, 잘. 그러니까 잘 이해해 주시고 은혜롭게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되게 떨리네요. 나도 떨려.
이번 순서는 우리 한.